안녕하세요, 옐롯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에서 특정 레벨을 달성을 하면 배지를 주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레벨도 어쨌든 leaderboard로 만들 거라서 꼭 레벨이 아니더라도 돈이 백만 원이 쌓이면 배지를 준다든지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배지를 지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지를 만들어줘야겠죠. 일단 파일을 눌러서 Publish to Roblox를 눌러 게임을 업로드를 시켜줄게요. 이렇게 해서 Create를 눌러주겠습니다. Close. 자, 그리고 위에 보시면 게임 세팅이 있을 거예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세 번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배지 Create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이런 창이 하나 뜰 거예요. 파일 선택을 눌러서 배지의 이미지를 선택을 한 후 배지의 이름, 설명을 적어주시고 프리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프리뷰를 눌러줄게요. 배지를 만드는 데는 로벅스가 들어가지 않아요. 저번 업데이트로 통해서 이십사 시간마다 다섯 개 배지에 대해서는 무료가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배지가 완성됐다고 뜰 거예요. X를 눌러주시고 여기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배지가 생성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설정 버튼을 누르고 카피 아이디를 눌러주시고 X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스크립트 하나를 작성을 할 겁니다. 익스플로러 창에서 서버 스크립트 서비스에서 더하기를 눌러서 스크립트 하나를 꺼내주시고요. 설명란에서 스크립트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줍니다. 그리고 아이디 부분에 아까 복사했던 아이디를 넣어주시고요. 레벨 달성 배지니까 여러분들은 이미 레벨 스크립트가 있거나 이 배지 스크립트를 넣으면서 레벨 스크립트를 넣으실 텐데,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따로 다르게 추가를 하시거나 아니면 제 채널에서도 알피지 관련 영상에서 레벨 leaderboard가 있으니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레벨 달성 배지를 테스트를 할 거니까 처음부터 간단하게 레벨이 백이 되는 스크립트를 넣어줬고요. 여러분들 따로 만든 leaderboard가 있죠. 그 leaderboard에는 뭐 저처럼 대문자 L로 레벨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소문자로 레벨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각각 다 레벨 leaderboard의 이름이 다를 텐데 이 leaderboard의 이름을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스크립트에 들어가 주세요. 레벨이라고 적힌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 하나 바꿔주시고 밑에 있는 십팔 번 줄에 있는 레벨을 바꾸어 주시면 스크립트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될 거고요. 그리고 팔 번 줄에 보시면 숫자 백이라고 적혀 있어요. 백 레벨이 넘으면 배지를 지급하게 되는 내용인데 여기서 자신은 오백 렙이 됐을 때 배지를 지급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오백이라고 적어주시고, 또 제가 오프닝 때 말했던 것처럼 레벨이 아니라 머니로 해서 돈이 백만 원이 됐을 때 배지를 지급하고 싶다 하시면 여기 머니를 복사를 해주고 마찬가지로 육 번 줄과 십팔 번 줄을 이렇게 바꾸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숫자도 백만 원이니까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또 다르게 레벨 달성 배지를 여러 개를 하고 싶다. 그러면 아까 만든 것처럼 배지를 하나 더 만들어주고 여기 삼 번 줄 부분을 하나 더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아이디 투로 만들어주시고 또 만든 배지 아이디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복사를 해줍니다. 또 밑에 붙여넣기를 해주고 이번에는 지급할 레벨을 바꾸어주고요. 아이디 투로 이렇게 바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개, 네 개 할 때도 마찬가지로요. 아, 아. 마지막으로 한번 설명을 하자면 배지 서비스라는 것을 불러옵니다. give badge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레벨이 백 레벨 또는 천 레벨이 됐는지 확인을 한 후 배지가 지급이 되어 있지 않으면 배지를 지급을 합니다. 이 내용의 함수를 플레이어가 게임에 참가했을 때 한번, 그리고 플레이어의 레벨이 바뀌었을 때마다 한 번씩 실행을 해줄 거예요. 자, 다시 처음으로 만들어주고 테스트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플레이를 눌러주면 백 레벨이죠. 이렇게 배지가 지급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레벨 달성 배지를 알아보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옐롯이었습니다.